이것이 리눅스다 삼 판 사 장의 열두 번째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관련된 자료는 모두 카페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백오십이 페이지 나온 cron과 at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Cron은 주기적으로 반복되는 일을 자동적으로 실행되도록 예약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러니까 특정 작업이 매주 또는 매달 계속 반복을 해야 된다. 그러면 굳이 내가 매번 할 필요 없이 이 cron에 등록을 해놓으면 됩니다. Cron과 관련된 서비스는 cronD라는 서비스입니다. 관련 파일은 etc 밑에 crontab 파일이 관련이 됩니다. 그럼 이 파일 안에는 이 파일은 시간별로 실행될 거, 일별, 주별, 월별로 실행될 그 폴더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폴더 안에 지정을 해놓으면 이 각각의, 그러니까 요 crontab 파일에 이 폴더를 세팅을 해놓으면 이 폴더 안에 있는 파일들이 실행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etc 밑에 crontab 예를 보면요. 영일 별표 별표 이렇게 나오는데 얘가 시, 분, 초, 월, 유일, 월, 일 이런 식으로 얘가 설정이 되어 있거든요. 요 내용은 우리가 잠시 후에 실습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root 의미는 root 사용자로 run parts는 이 폴더 안에 있는 내용을 모두 실행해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결국은 우리가 특정 실행할 파일, 특정 주기로 실행할 파일을 요 폴더들 안에 넣어 놓으면 되겠습니다. 첫 줄의 예를 보면은 영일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시간의 분마다 매일, 매월, 매년 모든 시간의 일 분마다 이 폴더 안에 있는 명령들을 실행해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로 AT 명령은요. Cron은 주기적으로 반복되지만 에이티는 일회성 한 번만 작업, 작업하도록 예약을 해놓는 명령입니다. 어, 명령 사용은 별로 어렵지 않아요. 에이티하고 시간을 설정하면 돼요. 시간은 시와 시간, 날짜를 지정을 하면 됩니다. 어, 내일이라고 지정도 가능하고요. 날짜를 직접 지정도 가능합니다. 그러면 아니면 또 지금부터 뭐 한 시간 후 이런 식으로도 지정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 명령을 한 이후에는 프롬프트가 바뀌어요. 그럼 이 프롬프트에서 실행할 명령들을 계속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다 됐다면 컨트롤 D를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한 번 실행될 게 예약이 완료가 된 거고요. 예약을 확인하는 것은 AT L 옵션으로 예약을 확인할 수 있고, 아, 이거 아니다, 취소해야겠다. 그러면 에이티알엠, remove 약자겠죠? 이걸로 작업 번호를 지정하면은 그 내용이 삭제가 됩니다.
자, 실습 십삼 번에서는 cron과 에이티에 대한 실습을 같이 진행을 해볼게요. 자, 이번 cron 실습은 매월 십오 일 새벽 세 시 일 분마다 홈 디렉토리를 백업하도록, 슬래시 백업 디렉토리에 백업하도록 하는 방법을 같이 한번 실습을 해볼게요. 이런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 시스템 관리자가 우리 일반 사용자들은 모두 슬래시 홈 밑을 사용하고 있죠. 그 안에 있는 모든 파일을 백업을 해주는 이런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문제가 시스템을 사용하는 낮에 이 백업을 하면 시스템 부하가 생기겠죠. 그래서 새벽, 새벽에 한가한 시간에 백업을 하고 싶은데 시스템 관리자가 매월 한 번마다 매월 제가 새벽까지 남아서 백업을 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아예 cron에 이렇게 예약을 해놓는다면 시스템 관리자는 굳이 야근을 하지 않더라도 자동으로 백업이 되도록 그렇게 하는 방법을 연습하겠습니다. 에이티에 대한 사용법도 같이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죠. 서버 가상머신에서 실습을 진행할게요. 저는 깔끔하게 초기화를 시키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먼저 필요한 게요, rdate라는 명령이 필요한데 이 명령이 우리 Rocky 나인에선 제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카페에 올려놨으니까 카페 파일을 먼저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할게요. 자, 우리 브라우저 띄울까요? 파이어폭스, 파이어폭스 띄워서요. 자, 카페 주소는 기억을 하시죠? 우리 카페 점 네이버 닷컴에 This is Linux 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어, 다시 얘기하는데 카페는 가입하지 않으셔도 돼요. 가입할 필요 없고요. 왼쪽에 우리 교재자료실 리눅스 있네요. 여기 들어가셔서 여기 보면 우리가 Rocky 나인이죠. Rocky 나인에 지금 사 장이니까 Rocky 나인 전체 실습 파일 다운로드 일에서 구 장 여기네요. 여기 클릭하고 자, 지금 사 장 부분을 가시면 됐을 거예요. 쭉 내리면 사 장 부분에 이 파일이 있죠. 그래서 이 파일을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자, 클릭해서 내 컴퓨터 저장 하시면 얘가 다운로드 파일 저장으로 선택을 해야겠죠. 확인하면 파일이 저장이 됩니다. 됐죠? 자, 닫으시면 되겠죠? 자, 다시 현재 활동에서 터미널 열어야겠죠? 자, 터미널에서 작업을 주로 하게 되죠. 자, 다운로드 폴더 이동할까요? 씨디 다운로드 폴더로 이동하죠. 자, Shift 스페이스 누르면 한영 전환이 됩니다. 자, 엘에스로 보면 방금 다운로드 받은 파일이 보이죠? 얘를 알피엠도 되는데요. 우리 알피엠보다 디엔에프가 더 편하다, 편하다고 얘기했죠? 디엔에프 마이너스 와이 install하고 오픈 별표 점 알피엠 이러면 이 파일이 설치가 되겠죠? 엔터.
자, 잠깐 기다리면 이 파일이 설치가 완료가 금방 될 겁니다. 뭐 추가된 의존성 있는 파일이 없으니까 바로 얘만 설치가 됐네요. 잘 설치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준비는 다 됐고요. cd 명령으로 원래 폴더로 이동을 했습니다. 자, 우리 먼저 crond라는 서비스가 실행이 돼야 되거든요. 확인해 볼게요. systemctl로 status crond 엔터 치면은 이 crond가 현재 active에 running 되고 있다. 작동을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끝내려면 그냥 Q를 누르면 돼요. 알파벳 Q. 그러면 quit 약자겠죠? 그러면 이 화면이 바로 종료가 됩니다. 자, 우리 그럼 crontab 파일을 아까 얘기했죠? 그 파일을 편집을 해볼게요. gedit로 해볼까요? etc 밑에 crontab 이 파일을 편집을 할게요. 자, 엔터 누르고 자, 보시면은 이 파일 좀 확장할까요? 자, 이 파일 보면 여기 앞에 샵은 주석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건 없는 부분이에요. 설명으로 얘가 이렇게 써주는 그런 내용이죠. 자, 그럼 여기다 우리가 추가를 할게요. 자, 한번 이렇게 한번 써줄게요. 영일 띄고 삼, 십오, 별표, 별표, root, run 다시 part s예요. part s하고 etc 밑에 cron monthly 이렇게 하면 요 폴더가 있다고 얘기했죠. 요게 매월 실행하는 폴더인데 요 앞에를 좀 해석을 해볼게요. 이게 어떠냐면 매월, 이게 매월이에요. 이 앞에 별표 둔 게 여기 보면 이 주석이 나오죠. 여기 보면 여기 보면 매월 그리고 십 매월 십오 일 그리고 시 세 시 일 분. 그러니까 매월 세 시 일 분에 지금 요 폴더 안에 있는 파일을 실행해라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맨 뒤에 거는 요일인데 요일은 잘 설정을 잘 안 하니까 그냥 무시하셔도 될 것 같아요. 요 네 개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월, 일, 시, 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그 파일을 실행을 하게 됩니다. 권한은 root로 하니까 당연히 실행이 되겠죠. 자, 저장할까요? 저장하고 닫을게요. 자, 그러면 우리 etc 밑에 monthly 폴더로 가볼게요. 자, 씨디로 etc 밑에 cron monthly 요 폴더 가면은 자, ls 보면 이 폴더에 지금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는 매월 아까 설정을 하더라도 실행될 게 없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다가 이제 우리 목적이 뭐였죠? 아까 홈 디렉터리를 백업 폴더에 자동 백업하도록 하는 거, 그거를 우리가 만들어 놓도록 할까요? 자, 우리 터치로요. 아직 안 배웠는데요. 터, 터치는 배웠죠. 빈 파일 하나 만들게요. 터치로 빈 파일이 뭐냐면 my backup 점 sh 에스에이치는 shell 파일인데요. shell은 shell 스크립트 파일입니다. 우리 다른 장에서 배우게 될 텐데 지금 요 내용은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이 내용은 그대로 저랑 똑같이 적어주시기만 하는 걸로 하세요. 그리고 shell 스크립트에 대해서는 다른 장에서 어, 좀 이따 다, 다른 장에서 배우게 되니까 그때 자세히 얘기해 보도록 하죠. 자, 이 파일을 또 모두가 실행할 수 있게 chmod 칠오오로 하죠. 칠오오 mybackup 점 sh 하고 ls 마이너스 l로 볼까요? 자, 그러면 실행 폴더, 실행 권한이 다 생겼죠? 엑스엑스엑스니까 이 파일이 실행 파일로 제가 변경을 해줬습니다. 자, 그러면 이 파일 안에 아까 백업 되도록 하는 슬래시 홈 디렉토리가 백업 되도록 하는 그런 설정을 해놔야겠죠? 자, 해볼까요? Gedit 명령으로 역시 편집할까요? gedit mybackup 점 sh 하고 요, 요 안에 우리 shell 스크립트 내용은 나중에 배울게요. 샵 느낌표 슬래시 bin 슬래시 sh 하고 set하고 띄고 달러 date 가로 닫고요. fname equal backup 다시 달러 투 달러 쓰리 tar 점 xz xz 이렇게 하세요. 파일명을 백업될 파일명을 지금 날짜별로 이렇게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의미예요. 그리고 이제 tar cf 대문자 j예요. 그리고 백업 밑에 달러 달러 fname 방금 지정한 파일명 그리고 슬래시 홈 디렉터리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앞으로 백업 다시 현재 날짜, 현재 날짜거든요. 이게 현재 날짜 점 tar 점 xz 이 파일로 백업이 자동으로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다시 얘기하는데 이 내용은 칠 장에서 자세히 배우게 될 거예요. 자, 저장할까요? 저장하고 닫을게요. 혹시 글자가 안 틀렸나 꼭 확인을 하시고 하시는 게 좋아요. 닫을게요. 자, 닫기. 자, 이렇게 해서 파일이 준비가 됐으면 이제 백업 디렉터리를 만들까요? 아까 우리 지정해놓은 mkdir로 슬래시 백업 디렉터리를 만들어 놓죠. 이 폴더. 그리고 cron 서비스를 재시작해야 되거든요. 자, systemctl restart cron d 이렇게 하면 cron 서비스가 다시 시작이 됩니다. 엔터. 자, 아무 메시지 안 나면 잘 된 거예요. 자, 이제 남은 것은 매월 십오 일 새벽 세 시를 기다리면 되겠죠. 어, 그러면 확인이 될 텐데 우리 확인이 지금 해야 되니까 확인을 실습 중이니까 우리 강제로 날짜를 바꿔볼게요. 자, clear하고요. 자, 데이, cd 명령에서 우리 홈 폴더로 올게요. 자, 데이트 명령으로 날짜를 바꿀게요. 자, 영일 일오 그러면은 일월 십오일이라는 의미예요. 그리고 새벽 영삼 시 영영, 영삼 시 영영 분으로 지정을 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연도 이공이구, 이천이십구 년 일월 십오일 새벽 세 시로 지금 설정을, 날짜를 바꾸는 명령어예요. 바뀌었죠? 여기 보시면 날짜 바뀌었고, 자, 그리고 cron을 다시 시작할게요. systemctl restart cron d 하고 시스템을 다시 시작하고 엔터 하면은 이제 이게 일, 이 분 정도 기다리면은 얘가 백업이 진행이 되겠죠. 새벽 세 시 일 분이 되면. 자, 일 분 정도 기다렸다가 다시 한번 같이 확인해 볼게요. 자, 시간이 일 분 정도 지났으니까 한번 확인해 볼까요? 엘에스 마이너스 엘로 슬래시 백업 디렉토리를 확인하면, 자, 어때요? 이 파일이 생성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이월로 바꿔볼게요. 이천이십구 년 이월 십오일 새벽 세 시. 여기다가 영이로만 바꾸면 되죠. 앞에 월이니까 영이 하고 엔터 치고 다시 cron 서비스를 다시 시작해야 돼요. 이렇게 하고 역시 날짜가 바뀌었죠. 자, 역시 일 분만 있다가 다시 한번 백업이 된 것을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시간이 지났으니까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엘에스 마이너스 엘로 확인하면 이제 또 된 걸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계속 시간이 지나면 우리, 어, 계속 백업이 쌓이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cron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얘기를 마치도록 하죠. 자, 이번에는 AT 명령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에이티는 일회성 예약이죠. 자, 일단 clear하고요. 날짜를 원래대로 현재 시간으로 돌릴게요. rdate s 옵션이에요. 타임 점 보라 점 넷 하면 날짜가 현재 시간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자, 우리 내일 새벽 네 시에 일회성 예약을 해보도록 할게요. 에이티하고 네 시 땡땡 에이엠 하면은 새벽 네 시가 되고요. 그리고 내일이니까 tomorrow 이렇게 하면은 내일 새벽 네 시에 설정이 진행이 됩니다. 자, 이 경고는 무시하셔도 되고요. 여기에서 업데이트 하고 싶어요. 전체를. 그러면 디엔에프 마이너스 와이 update 하면 모든 시스템의 패키지가 필요하다면 업데이트가 됩니다. 대개는 업데이트 하고 나서 재부팅을 한번 해주거든요. 그러면 reboot 이렇게 되면은 업데이트하고 재부팅까지 되게 됐죠. 자, 명령어 예약할 게 다 끝났다. 그러면 컨트롤 D 누르시면 어, 얘가 지금 예약이 된 것을 예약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예약된 내역을 확인해 볼까요? AT L 옵션 하면 지금 예약된 내역이 보이고요. 그게 일 번으로 작업 번호거든요. 일 번이. 이게 일 번으로 예약이 돼 있다. 뭐 필요하면은 더 추가로 예약도 가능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예약한 게, 어, 이거 취소해야겠다. 이거 필요 없다. 그러면 삭제하면 됩니다. 에이티알엠 작업 번호 일 번이죠. 일 번 하면은 삭제가 됐을 거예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에이티 L로 확인하면 예약된 작업이 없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cron과 에이티에 대해서 실습을 마치도록 하죠. 이백오십구 페이지에 있는 비타민 퀴즈를 통해서 여러분이 완전하게 지금 연습한 게 여러분 걸로 되면 좋겠네요. 어렵지 않으니까 직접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